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육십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그건 아빠가 해도 싫을 것 같다고. 배에다 톡 하는 거. 어? 이모부가 아니라. 자, 봐봐. 다음 두 직선 L하고 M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그랬어. 오케이? 각의 크기, 그 뭘 알아야 돼? 어? 방향 벡터를 알아야 된다, 그죠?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주었단 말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자, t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 t는 이분의 x 마이너스 오지. 얘를 또 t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삼 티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냐? 맞죠? 그럼 여기서 t는 뭐가 되냐? 삼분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를 어디 둬야 돼? 분모로 줘야 된다, 그지? 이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뭐냐? 이분의 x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삼에 y 더하기 사죠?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일단은 뭐가 되냐? 이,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리고. 아, 진짜. 여기서 오에스는 뭐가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s는 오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 s는 뭐야? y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x 플러스 일은 일분의 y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면 되죠, 그죠?
네.
그럼 얘의 방향 벡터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오, 일 된다 소리잖아. 맞지?
예.
근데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물어봤잖아. 각. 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우리가 내적으로 본다 그랬지? 에? 자, 코사인 세타는, 자, 내적은 뭐야? 각 성분의 곱길이 합이죠.
네.
우리가 봐봐. 각의 크기를 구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예각 아니면 뭐냐? 둔각이었잖아. 예? 오케이? 그럼 내적의 값은 어떻게 해야 돼? 영에서 구십 도 사이에는 무조건 플러스가 해야 되는데, 그죠? 코사인 세타를 얘기하는 거니까, 각을 물어보는 거니까. 예? 세타가 일사분면이면 예각이니까 일사분면이니까. 오케이? 이해가냐? 여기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을 써주고, 크기 루트 사, 구에 루트 이십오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해주잖아. 맞지? 그러면은 루트 십삼에 루트 이십육에 십삼 이렇게 되지?
네.
루트 십삼, 루트 십삼 해주면 얘랑 얘랑 없어져 버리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일 돼버리니까 이분의 루트 이 돼버린다 해주잖아.
네.
맞지? 그럼 세타의 값이 뭐가 되냐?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렇게 각을 구한다 이 소리죠. 두 직선 이루는 각의 크기는 뭘 이용해서? 방향 벡터의 내적을 이용해서. 알겠습니까?
네.
이해갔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다시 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들이. 자, 두 직선 L하고 M이 있습니다. 얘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자, 이거 봐봐. 그럼 얘는 방향 벡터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 콤마 사입니다. 곰돌아. 예? 그 다음에 얘의 방향 벡터는 뭐가 되냐? 사 콤마 이지? 예? 그럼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또 절대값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팔의 루트 어떻게 되냐? 구 더하기 십육의 루트 십육 더하기 뭐냐?
십육 더하기
사지? 이해 갑니까?
예.
그러면은 루트 이십오니까 뭐 돼버리냐? 오 돼버리죠? 예? 오 루트 이십에 이십 이렇게 되네. 루트 이십, 루트 이십 이렇게 되나? 맞지?
네.
이렇게 이렇게 째지네. 오분의 뭐가 되냐? 이 루트 오. 오분의 이 루트 오. 이해 갔어요?
예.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랬으니까 답이 오분의 이 루트 오. 그죠? 이해 갑니까?
저거 사 아니에요?
뭐가?
저 위에 분자.
분자가 마이너스 사라고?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팔 절대값이 뭐 사 나오지 않아요?
어, 사구나. 이거 사네. 이거 진짜 아니야. <laughs> 그래, 봐봐. 이 답이 이거 아니다. 오 루트 이십분의 사냐?
네.
오, 그럼 얘는, 어, 뭐, 계산을 잘못하고 지랄이야. 이 루트 뭐가 되냐? 오지? 십 루트 오분의 사네. 오분의 이지? 루트 오, 루트 오 하면 어떻게 되냐? 이십오분의 이 루트 오네. 미안합니다. 알겠어요?
네.
알겠어? 음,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이거 이십일 다시 일 번의 답 이십오분의 이 루트 오입니다. 선생님 계산 잘못했어요. 알겠지?
네.
<clears throat> 자, 십일 다시 이 번 문제 가보자. 두 직선 L하고 M이 뭐가 되도록 수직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오케이? 자, 그럼 이 직선을 T에 관해서 정리를 하면 너희가 정리 좀 해봐. 마이너스 십이분의 x 마이너스 이는 k분의 y 플러스 일 나오고 이걸 s에 관해서 정리를 하잖아. 그럼 직선의 방정식 이분의 x 더하기 육은 k 마이너스 이분의 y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럼 얘의 방향 벡터는 마이너스 십이 콤마 k라고 하고 얘의 방향 벡터를 이, k 마이너스 이라고 해보자.
네.
예? 그럼 두 직선이 어떻게 되는데? 수직이라고 했잖아.
네.
수직은 뭐야? 이게 수직이 된다, 이 소리지?
네.
얘가 수직이 되면 어떻게 돼? 얘의 내적의 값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맞지?
예.
그러면 각 성분의 곱길이야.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k 곱하기 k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된다?
영.
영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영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얘는 마이너스 육, 사 이렇게 되네. k 마이너스 육 곱하기 k 더하기 사는 뭐가 되냐? 영이 된다, 이 소리죠. K는 뭐하고? 육하고 k는 뭐? 마이너스 사. 이해갑니까?
예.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k는 육, k는 마이너스 사. 이해 갔죠? 그치? 자, 육십 쪽 같이 봐 보았습니다.